뼈에 구멍이 생기는 질병 골다공증. 여러분은 골다공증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골다공증은 평소 아무런 증상과 통증이 없어서 침묵의 살인자로 불립니다. 고령화로 인해 골다공증 환자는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골다공증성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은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방치하면 골병 드는 골다공증은 노년의 삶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톡톡티비 닥터 오늘 이 시간에는 제주대학교 병원 남광우 교수와 함께 소리 없는 뼈도둑 골다공증에 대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대학교 병원 류마티스 및 퇴행성 관절염 공공전문진료센터장 남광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골다공증의 예방과 관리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골다공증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골다공증, 골은 뼈를 뜻합니다. 다공증은 구멍이 많다는 뜻이죠. 결국은 뼈에 많은 구멍이 있는 병이고, 뼈에 구멍이 송송 나는 뼈를 좀먹는 병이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시는데요. 그런 건 아니고, 또 하나 아프거나 증상이 있는 병은 아닙니다. 따라서 골다공증이 있다고 아프거나 하진 않습니다. 또 골다공증은 국소적인 질환이 아니라 전신적인 질환입니다. 골다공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이 뼈에 구멍이 생기는 질환이고, 따라서 뼈의 양이 점점 줄게 되고 골이 질도 안 좋아지고 강도도 나빠지면서 결국에는 아주 작은 충격에도, 예를 들면 바닥에 미끄러지거나 엉덩방아를 찍어도 쉽게 뼈가 부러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러지기 전까지, 골절되기 전까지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모르고 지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왜 할머니들 주변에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 보시면 허리가 굽은 분들 보이시죠? 그분들은 그냥 허리가 나이가 들어서 굽는 게 아니라 골절이 있기 때문에 압박골절 때문에 허리가 점점 굽게 됩니다. 골다공증을 왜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될까요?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질병 중에 가장 흔한 침묵의 질병이라 할 수 있고요. 침묵이라는 건 증상이 없다는 뜻입니다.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여자뿐만 아니라 폐경 후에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에게도 생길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화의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과연 예방이 가능할지, 치료할 수 있다면 치료 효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뼈가 약해서 부러지기 쉬운 상태이고, 골 강도가 약해지고 골 질도 안 좋아지면서 골절의 위험성이 증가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로 갈수록 허리가 압박골절에서 점점 굽어가는 것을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자세히 보게 되면 왼쪽에 보이는 게 정상뼈고요. 정상뼈는 조밀하고 틈이 없는 반면에 골다공증이 걸리게 되면 구멍이 점점 많아지면서 뼈 구조가 성기게 됩니다. 따라서 뼈의 양인 골량과 뼈의 질인 골질을, 이게 골 강도를 결정하는데 고, 골 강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골다공증 종류는 일 차성과 이 차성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차성은 나이가 드는 것 말고로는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없는, 특히 폐경 후의 여성에서 많이 생기고요. 이 차성 골다공증은 일 차성 질환이 있고 그에 속발돼서 나타나는 골다공증을 뜻합니다. 대표적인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스테로이드 복용 후에 생기는 골다공증을 뜻할 수 있겠습니다. 골다공증의 빈도는 폐경 후 여성에게 매우 흔하고요. 오십 세 이상 여성은 통계적으로 열 명 중에 세 명, 남성에서도 발생하여 오십 세 이상에서 열 명 중에 한 명꼴로 발생하게 됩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 골다공성 골절이란 건 골다공증의 나쁜 결과를 뜻하는 거죠. 왜 비외상성 골절이고요. 따라서 교통사고나 큰, 큰 에너지가 동반되는 손상이 아니 가볍게 넘어지거나 엉덩방아를 찧어서 부러지는 골절들이 많고요. 특히 자기 키 높이 이하, 키의 반 이하에서 넘어지는 낙상에 의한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척추골절처럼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게 허리가 굽어지는 골절도 발생할 수 있고요. 많이 생기는 부위는 척추에서 많이 흔하고 기타 손목 부위인 요골, 대퇴골, 특히 대퇴골 경부와 근위 대퇴골, 상완골, 골반, 늑골, 발목 등 몸 어느 부위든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골절에 대한 실제 방사선 사진들입니다. 가장 왼쪽에 보이는 게 팔십일 세 여자 환자고요. 가운데 보시면 원래 네모나야 될 척추뼈가 앞쪽이 무너지면서 쐐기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팔십구 세 남자 환자고요. 오른쪽 뼈가 세 등분이 나서 전자간 골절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육십사 세 여자 환자고요. 손목뼈인데 손목뼈 끝 요골 원위부에 골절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팔십 세 여자 환자인데요. 왼쪽입니다. 왼쪽 대퇴골두와 대퇴골 연결하는 대퇴골 경부에 골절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오십구 세 여자 환자인데 앞에 있는 치골, 우리가 바닥에 앉을 때 닿는 뼈 부분에 양쪽에 골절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골다공성 골절의 실제적인 예들입니다. 척추골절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아까 쐐기 모양으로 바-, 바뀐 부분을 확대한 것입니다. 앞쪽이 무너져서 쐐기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직사각형이었던 게 쐐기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엠알아이를 찍게 되면 엠알아이에서 네모나지 않고 요 검게 보이는 골절선과 더불어 앞쪽이 무너져서 쐐기 모양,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허리가 굽게 되죠. 똑같은 예이고요. 정상적인 척추뼈가 네모났고 쐐기 형태로 무너지거나 아니면 높이 자체가 낮아져서 납작해져서 나이가 드시게 되면 허리도 굽지만 키도 줄어들었다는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키가 줄어든 이유는 허리가 굽은 것과 더불어 척추뼈의 높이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골다공증의 위험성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까 빈도뿐만 아니라 오십 세 이상 여자의 열 명 중에 세 명은요, 일생 동안 돌아가실 때까지 골다공성 골절을 아까 말씀드린 부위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하나, 열 명 중에 한 명꼴로는 일생 중에 한 명은 대퇴골 골절을 경험하게 되는 게 되는데요. 대퇴골 골절을 따로 설명드린 이유는 대퇴골 골절은 사망률과 이환율이 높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팔십 세에 대퇴골 골절이 생기게 되면요, 예전 데이터긴 하지만 수술을 하지 않고 방치하였을 경우에는 열 명 중에 세 명꼴은 일 년 내에 사망하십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골절이 대퇴골 골절입니다. 따라서 제가 정형외과 의사고 기타 다른 과 의사들도 많이 있지만 골다공증을 관리하는 의사로서 저 또한 반성과 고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폴로 십삼 호라고 다 아시죠? 그걸 총괄하던 크란츠라는 미국 사람이 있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실패는 없다. 달에 도착하지 못할지라도 단 한 명의 우주인도 놓치지 않을 것이며 살려낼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보면 골다공증이 그렇게 흔하고 침묵의 암살자임에도 불구하고 골다공증 여성 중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진단조차 받지 못합니다. 더구나 그 중에 아홉 명 이상은 치료를 받지도 못합니다. 제대로 골다공증 약물 처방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자가 이럴지언데 특히 골다공증을 앓고 있는 남성은 열 명 중 아홉 명은 거의 대부분이죠. 진단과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살고 계십니다. 따라서 의사들은, 우리 의사들은 바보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 년 전에도 이십 년에도 골다공증이 있었고 지금 의료기술이 많이 발전하긴 했지만 지금 현재도 똑같은 치료받지 못한 환자들, 방치하는 환자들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이죠. 보시게 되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의 데이터입니다. 보면 차라리 옛날이 좀 더 사십 퍼센트까지 골다공증 약을 처방하는 받은 환자들이 더 많고요. 열 명 중에 네 명꼴로 처방받았지만 점점 해가 지날수록 거기에 대한 관심도는 떨어지면서 오히려 열 명 중에 두 명만 제대로 골다공증 치료를 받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환자도 문제지만 우리 의사도 정말 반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때까지 일은 차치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현재부터라도 뭔가 다른 걸 시도해 봐야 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까요? 골다공증을 왜 치료해야 될까요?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는 병입니다. 그냥 나이 든 거라 생각할 수도 있죠. 치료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척추골절, 손목골절, 그리고 사망률이 높은 대퇴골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는 골다공증을 치료합니다.
따라서 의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나 주변에 고혈압 있는 분들 있으시죠? 내 어머니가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셨다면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환자도 그렇고, 내가 오늘 아침에 고혈압약을 먹었나? 내가 최근에 병원을 간 적이 있었나? 내가 고지혈증도 있었는데 고지혈증 식이 조절을 했나? 운동을 했나? 이런 식으로 자기 탓을 합니다. 하지만 계단을 올라가서 엉덩이를 져서 고관절 골절이 생기게 되면 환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재수가 없다고. 내가 정말 재수가 없어서 왕재수라서 넘어져서 부러졌구나. 문제는 환자뿐만 아니라 의사도 똑같이 생각하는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왜 생기냐는 누누이 말씀드린 것과 같이요. 상식으로 생각하면 뼈가 생기는 과정이 있으면 뼈가 흡수되는 과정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건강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어야지 건강한 뼈입니다. 하지만 그 균형이 깨지고 골 흡수가 늘어나고 골 형성이 적게 된다면 그게 골다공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골다공증 위험인자는 다양한데요. 여성을 보게 되면 식습관, 생활습관도 문제가 됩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저희 여성들한테 훨씬 부족하고요. 비타민 D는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일광욕이나 다른 활동 또는 먹는 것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몸으로, 몸에서 합성되는 비타민입니다. 하지만 일광욕이 부족하고 야외 활동이 부족한 우리 여성들은 훨씬 부족하게 되고요. 기타 흡연, 음주, 운동 부족 등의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력이 있을 경우 유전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특히 다른 동반질환 약물들, 대개는 이 차성 골다공증의 위험인자가 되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거나 갑상선이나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거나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거나 항응고제나 항경련제를 복용한 경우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골다공증의 발생 위험인자들을 살피게 되면 여자들인 경우엔 폐경인 경우, 나이, 고령화일 경우가 가장 큰 원인이 되고요. 기타 칼슘, 비타민 D 같은 영양 부족, 운동 부족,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경우, 술, 담배 같은 이런 것들이 골다공증의 위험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침묵의 살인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증상이 없기 때문에 부러지고 나서야 자신이 골다공증을 앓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따라서 골다공증 골절은요, 재수가 없어 넘어져서 정말 재수가 없어서 부러진 게 아니라 질병으로 봐야 됩니다. 골다공증은 질병이고 뼈가 약하기 때문에 생긴 골절입니다. 그러니까 질병에 의한 골절이고 골다공증 골절은 따라서 질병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골다공증에서 골절이 발생하는 부위는 척추골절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고관절 골절이 가장 치명적입니다. 영어로 쓰여서 복잡할 텐데 결론은 열 명 중에 네 명은 정, 부러지기 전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고요. 그 중에 열 명 중에 세 명은 일 년 내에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수술을 잘 받고 치료를 잘 받는다고 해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수술 이전에 보행 상태나 기력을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성별을 보게 되면 고관절 골절이 발생하는 것은 남자, 여자가 조금 다르긴 한데요. 여자가 좀 더 폐경 후니까 좀 더 젊고 남성이 좀 더 나이가 많게 생기게 됩니다. 전 세계 고관절 골절의 칠십 퍼센트가 여자라고 보고가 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자에게서 낙상이 많고 폐경 후 남성에게 없는 폐경을 겪게 되며, 그리고 여성인 경우 병원에도 잘 입원하게 되고 치료가 필요한 낙상도 훨씬 많습니다. 따라서 여성분들이 좀 불리하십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신은 공정하니까요. 여성분이 잘 부러지시고 빈도도 높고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도 많지만 오히려 사망률이나 치명률은 남성분이 더 높으세요. 또한 부러지게 되면 사회경제적 비용이 당연히 의료비용을 포함해서 증가하게 되고요. 눈으로 보이는 손실로 따져본다면 골절 치료비만 해도 거의 고관절 골절로 일 년에 거의 백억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또 그것뿐인가요? 가족관계도 흐트러지게 됩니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큰아들, 장남이 어머니 잘 모시지 못해서 이렇잖아. 아니야, 무슨 소리. 장남이 돈만 줬지. 둘째 아들인 내가 모시고 살았잖아. 그 중에 며느리가 끼어듭니다. 실제로 모시는 건 당신들이 아니라 내가 모시지 않았냐고, 이렇게 가족관계도 와해되게 됩니다. 골다공증 진, 골다공증은 골, 골절이 발생하기 전에 어떻게 진단하면 되냐면요. 병원에 가시게 되면 골밀도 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골밀도 검사가 다음과 같은 경우에 특히 필요한데요. 육 개월 이상 월경을 하지 않은 폐경 전 여성, 폐경 전이라도 육 개월 이상 월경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낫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위험 요인이 있으면서 폐경에 가까운 여성일 경우, 그리고 폐경 이후의 여성, 그리고 위험 요인이 있는 중년 이후의 남성들, 그리고 칠십 세 이상 남성, 이렇게 다양하지만요. 우리나라에서 보험을 인정해 주는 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경우에 칠십 세 이상입니다. 또한 예전에 골다공증 골절의 과거력이 있는 경우, 그리고 다른 약물들을 복용하거나 질병이 있어서 이 차성 골다공증이 의심되는 경우, 우연하게 찍은 방사선 검사에서 척추골절이나 기타 다른 부위의 골절이 의심되는 경우, 기왕에 골다공증 치료를 받거나 중단한 환자들도 모두 골밀도 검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골밀도 검사는 엑스레이와 같고요. 뭐 아프거나 뭐 방사선 노출도가 높은 검사가 아니라 그냥 사진 찍듯이 하시면 됩니다.
골밀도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숫자로 점수처럼 나오게 되고요. 영에 가까울수록 정상이며 플러스일수록 뼈가 더 튼튼하다는 뜻입니다. 마이너스가 될수록 평균에 비해서 뼈가 약하다는 뜻이고요. 세계보건기구의 정의에 따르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점 오, 특히 마이너스 이 점 영 이하를 골감소증이라 하고요. 저희가 약물로 치료해야 되는 골다공증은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인 경우, 즉 마이너스 이 점 육이거나 마이너스 삼 점 영이거나 그럴 경우에는 치료해야 됩니다. 혈액검사, 소변검사로 이렇게 다양한 검사들을 해서 골이 얼마나 형성되고 뼈가 얼마나 흡수되고 비타민 D 수치가 어떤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하게 되는 골밀도 검사인데요. 대학병원에 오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대퇴골 근위부, 대퇴골 경부에 대해서 골밀도 검사를 한 거고요. 보시면 T-스코어라고 되어 있는 게 점수입니다. 이 환자는 가장 안 좋은 게 마이너스 삼 점 삼이네요. 그러니까 치료해야 되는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체지방 분석도 합니다. 이렇게 전신을 찍어서 몸을 이루고 있는 구성성분 중에 지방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근육은 어느 정도인지도 보게 되고요. 이 환자를 보게 되면 이렇게 T-스코어가 나와 있는데 이 환자는 지방이 마이너스 영 점 육 정도니까 평균보다 야윈 편이네요. 하지만 문제는 근육량을 보게 되면 근육량이 더 정상에 비해서 없는 편입니다. 골다공증 치료는 결국은 골다공증의 증상이 없는 무증상에 그냥 나이가 드는 것 같다면 치료할 필요가 없죠. 골다공증 치료의 목적은 골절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치료로 영양이나 식생활 또는 운동 같은 걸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점 오로 심각하다면 약물 치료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골다공증 치료 일반적인 치료를 보면 칼슘과 비타민 D 섭취하시면 되고요. 비타민 D는 먹는 비타민 제제로 되어 있고, 칼슘이 풍부한 것들은 다시 먹는 뭐 어패류나 우유, 유제품 같은 거, 연어, 특히 일광욕 같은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운동하실 때도 수영보다는요, 자기 체중을 이겨낼 수 있는 체중 부하 운동이 훨씬 많이 되고, 특히 여성분일수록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아무리 근력 운동해도 알통 생기지 않습니다. 여성분일수록 근력 강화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기타 금연하시고 절주하시고, 그리고 넘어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미끄러지지 않은 신발을 신다거나 턱이 있는 데를 조심한다든지 낙상도 방지하시고요. 그리고 건강하게 생활하시면 골다공증에 대한 이게 일반적인 치료가 됩니다. 약물 치료는 의사들한테 맡겨놓으시면 되는데요. 뭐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비스포스포네이트, 부갑성 호르몬제 이렇게 다양한 약들이 있습니다. 가장 일차적인 약제로 쓰는 게 비스포스포네이트고요. 일주일에 한 번 먹든 매일 먹든 삼 개월에 한 번 주사 맞든 다 이 종류의 약들입니다. 기타 다른 약들이 있는데 그거는 골다공증의 정도와 뼈가 얼마나 생기고 얼마나 흡수된지에 따라서 의사들이 적절히 알아서 처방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약물이 아니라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도 탄탄해지고 그 다음에 평형 감각도 증가하면서 그 자체가 뼈의 강도를 증가시키면서 낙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력도 키워지게 되고요. 골다공증에 의해서 골절이 생기는 경우는 골다공증, 즉 뼈가 약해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게 되고 나이가 들면 눈도 잘 못 보게 되고 평형 감각도 없어지면서 넘어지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살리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같이 조금씩 운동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운동을 하실 수 있는데요. 벽 모서리 스트레칭 같은 걸로 조심스럽게 하실 수 있고요. 조금씩 조금씩 힘을 내주면서 한 발을 앞으로 내디고 벽에 짐을 주면서 양팔에 힘을 주고 이십 초간 삼십 초간 자세를 유지하고 반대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엉덩이 외전근 강화 운동인데요. 힘드신 분들은 앞에 의자 같은 거 놓고 지지해서도 되고 다리를 벌렸다, 그러니까 고관절을 벌리는 거죠. 다리를 벌리고 낮추고를 한 십 회 정도 천천히 반복하시면 고관절 외전근도 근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엎드려 다리 올리는 것도 무릎 근육 강화 운동에 좋은데요. 그림에서 보신 바와 같이 엎드려서 뒤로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 근력이 강화됩니다. 벽 미끄러지기 운동도 있는데요. 뒤에다 벽을, 체중을 뒤에다 실어서 기대시고요. 위아래로 조금씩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쪼그리 자세로 그 상태를 유지하셔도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데 좋습니다. 발 앞 뒤꿈치를 들어 올리게 되면 그쪽에 있는 아킬레스건 같은 아래쪽 하퇴 근육들이 증가하게 되고요. 계단을 오르실 때도 넘어지지 않게 뒤꿈치를 조금씩 들고 걷는 운동을 하셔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척추골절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거운 거를 허리를 이용해서 드는 건 하는 건 좀 더 피하시는 게 좋고요. 다음과 같은 자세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허리에 무리가 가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골다공증에는 어떤 음식이 좋냐면요. 물론 다양하게 골고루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은 제품은 유제품이고요. 우유나 치즈, 우유 치즈 먹기 힘드시죠? 칼슘 우유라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생선이나 멸치 같은 그런 해조류에도 많이 있고요. 채소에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건 비타민 D니까요. 비타민 D 같은 영양제를 정기 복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는 아까 말씀드렸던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요. 일일 권장량은 대개 사백 정도지만 오십 세 이상 나이가 드실수록 팔백 정도를 권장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현실은 아무리 일광욕을 한다 해도 저희가 팔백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제 생각에는 비타민 D를 약품으로 복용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 약물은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하고요. 이, 이 영역은 의사들의 영역입니다. 각각의 다양한 부작용이 없는 약물은 없으며 골다공증 약물도 부작용이 장기 복용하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환자에게 어떤 종류의 골다공증 약물을 써야 되고 어느 기간 동안 써야 되며 얼마 후에는 휴지기를 가져야 되는 것들은 모두 병원을 방문, 방문하셔서 전문가인 의사의 의견을 듣는 게 좋습니다. 골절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계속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수상 전 상태로 회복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미리 골절이 되기 전에 골다공증을 치료해서 골다공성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입원해 있는 환자인데요. 나이 보시면 제가 수술하는 환자인데 여기 보시면 구십사 세, 구십 세, 팔십팔 세 이렇게 보이시죠? 이분들이 다 골다공증 골절로 저한테 입원해서 수술하신 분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백열 살도 수술한 것 같은데요. 이제 나이가 백 세를 바라보고 있죠. 평균 연령이. 심지어 통계로는 칠십 세까지 살아남으시면 십오 년은 더 산다고 하고요. 팔십 세까지 살아남으시면 십 년, 구십 세까지 살아남으면 평균 오 년에서 육 년은 더 산다고 합니다. 따라서 골다공증 골절이 생겼을 때 나이가 많으시니까 나는 수술 안 할래. 우리 어머니 이제 곧 돌아가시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부러진 건 반드시 수술해야 됩니다. 물론 부러지기 전에 예방하는 게 가장 좋죠. 왜냐하면 이분들에겐 하루 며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돌아가실 때까지 얼마나 걷고 편안하게 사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러진 다리들 다 모아봤고요. 제가 고관절이 전문이라 고관절 골절들만 다 모아놨네요. 아까 말씀드린 구십 몇 세부터 칠십 몇 세까지 다양한 환자들이 이렇게 부러집니다. 따라서 아까도 말씀드린 나이와 관계없이 최대한 조기에 수술해서 단단히 고정해서 거동을 시켜드리는 게 목적이며 수술은 거의 백 퍼센트 환자에서 시행합니다. 단 수술을 안 하는 아주 어려운 경우가 어떤 거냐면 환자가 수술을 거부할 경우입니다. 제가 아무리 권해도 환자나 보호자가 수술을 거부한다면 수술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말기암 환자라도 나이가 백 살이라도 살아있는 날이 삼 주만 된다면 전 수술하겠습니다. 따라서 아까 다양하게 부러진 다리들을 다 수술한 겁니다. 수술하기 전에는 걷지도 못하고 아파서 누워만 지냈지만 수술하고 나면 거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러지기 전 상태면 걷지는 못하더라도 기저귀 갈 때도 아파서 힘드시고 다리를 못 움직이시니까 수술하게 되면 수술한 바로 다음 앉거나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골절 후에도 관리가 필요한데요.
여기에서 보다시피 처음에는 왼쪽에 부러져 제가 수술한 환자인데, 그리고 나서 일 년 후에 반대쪽이 부러져서 다시 수술했습니다. 따라서 한쪽만 부러졌으니까 이제는 골절이 지나갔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또 반대쪽, 반대쪽뿐만 아니라 척추나 손목 같은 다른 부위에서 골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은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을 관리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처럼. 늙어간다는 게 이렇지 않습니까? 사진작가가 찍은 사진인데요. 자기가 삼십 대 초반부터 팔십 대 초반까지 이를 때까지 매년 나이 들어가는 과정을 찍은 것입니다. 얼굴은 이렇게 나이 들어가죠. 그리고 키도 좀 줄어들 수 있고 근력도 약해지고 지방도 증가하겠지만 남은 인생을 생각해 볼 때 나이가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얘기하죠. 건강한 구십 대가 지병 많고 못 움직이는 육십 대보다 훨씬 낫다고. 맞습니다. 따라서 나는 얼마나 살까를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까지는 백 살까지 사실 거예요. 구십 세 이상 사실 겁니다. 따라서 어떻게 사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숫자는 단순한 숫자일 뿐이고요. 아까 보여드린 그분입니다. 이 환자는 제가 직접 들고 왔는데요. 저한테 유관순하고 동갑이라고, 유관순 열사보다 나이가 많다고 얘기했었는데 사실이었어요. 나이 보시면 백열한 살로 찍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 수술을 했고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뭐 이분처럼 이렇게 근육을 만들 수 없겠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니 운동을 열심히 해서 육체도 건강하게 마시고 그것뿐만 아니라 정신도 맑고 건전하게 유지하시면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노화 과정도 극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건강하게 영양 섭취하시고요. 어떤 음식만 편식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무리가 안 가게 매일같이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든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행복한 마음을 가지신다면 다 이겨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영양 섭취는 고르게 하시고요. 적절한 운동하시고 일주일에 삼 일 이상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숨이 벅찰 정도로 힘드시면 점진적으로 양을 증가시키면 되고요. 힘드시면 평지보행부터 실내 자전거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음을 항상 행복하게 가지시면 떠나실 때 더욱 소중하게 주변 분들에게 인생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골다공증 골절은 재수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환자뿐만 아니라 의사들한테도 말씀드립니다. 골다공증 골절은 사고가 아니라 질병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은 골다공증이었습니다. 골다공증은 어떻게 보면 노화의 과정일 수도 있고요. 나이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말씀드렸지 골다공증은 반드시 치료해야 될 질병입니다.
넘어져서 어디가 부러지거나 그랬을 때 재수가 없거나 왕재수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기한테 골다공증이 있는지 한번 가까운 병원 가서 꼭 진단과 필요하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 백 살까지 살 수 있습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적절하게 음식 섭취하시고 골고루 드시고 적당한 운동을 하시면 모두 다 넘어지거나 다치지 않고 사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골다공증, 특히 재수가 없는 게 아니라 질병이라고 말씀드렸죠. 본인이 골다공증이 있거나 골절을 경험한 적이 있으면 가까운 병원 가서 꼭 골다공증에 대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